고린도전서 사 장 십육 절 오늘 말씀은 윤성지 집사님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네, 고맙습니다. 어, 화면 한 장 넘겨주시고요. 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누군가를 따르면서 살아갑니다. 어, 자녀는 태어나면서부터 어, 부모를 따르게 되고, 어, 제자는 스승을 따르며 군인은 장군을 따릅니다. 어, 독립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알게 모르게 누군가를 따르면서 살게 됩니다. 또 지금은 누군가를 따르지 않을지라도 지금에 이르기까지 누군가를 따라 보고 배우며 닮아 왔을 것입니다. 공부할 때도 처음에는 잘하는 사람을 본으로 삼아서 배워야 합니다. 운동을 해도 잘하는 사람을 보고 그대로 따라해야 합니다. 음식을 요리할 때도 잘하는 사람이 어떻게 하는지 보면서 그대로 따라해 보게 됩니다. 어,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라고 했습니다. 남의 것을 표절하거나 위조하는 것은 불법이지만 창조를 위한 긍정적인 모방은 허용됩니다. 기업의 경우에도 그 시작은 모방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래도 그 시작하는 단계에서는 여러 가지로 잘 모르는 것도 많고 부족한 것이 많기 때문에 어, 잘하는 기업, 또 잘하는 회사의 어떤 그런 시스템이나 어떤 그런 프로그램들을 아무래도 어, 배우게 되는 거죠. 때로는 경쟁사의 제품 베끼기 논란이 벌어지면서 다툼이 일어나기도 하지만 어느 정도의 모방은 서로의 성, 성장에 있어서 순기능이 됩니다. 음, 설교도 처음에는요, 설교 잘하시는 목사님을 따라하게 됩니다. 어, 과거 수많은 목회 초년생들이 여의도 순복음교회 조용기 목사님을 따라했습니다. 그분 특유의 억양과 목소리까지 흉내를 내어가면서 그분이 강조하시는 말씀들을 그대로 따라하시는 분들이 참 많았습니다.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기에 처음에는 그렇게 다들 나보다 그 분야에서 앞서가는 사람의 모습을 보고 그렇게 따라가는 겁니다. 어느 순간부터는 자기 나름의 길을 걷게 되는 것이지만 그 전까지는 다른 사람이 걸어간 길을 따라가는 겁니다.
바울은요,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말하기를 나를 본받아 따르라 말할 수 있었습니다. 바울은 여기에서만 그렇게 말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십일 장에 가서 다시 말하기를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말했습니다. 그는 또 말하기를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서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라고 말했습니다. 바울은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었을까요? 사실 저와 여러분도 서로에게 이렇게 바울처럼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서로에게 한번 말해, 말해 보시겠어요? 나를 본받으세요. 예. 어떠십니까? 예, 자연스러우신가요? 아니면 어딘가 민망하고 어색하신가요? 어, 사실 우리는 예수님 본을 받아서 예수님 따라 살아갑시다 라는 말은 쉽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야, 넌 그렇게 살면 안 돼. 넌 이렇게 살아야 돼. 라고 하면서 어떤 길을 제시하면서 이렇게 충고해 줄 수 있는 거는 어렵지 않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그 충고라는 게 너는 나를 본받아야 돼. 나처럼 살아. 라고는 우리는 평소 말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렇게 말하기에는요, 매우 민망하고 어색합니다. 하지만 바울은요, 성도들을 향해서 나를 본받으라 라고 말했습니다. 근데 이것이 전혀 불편하거나 민망하거나 어색하지 않았던 거예요. 왜냐하면 그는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성도들이 바울이 예수님을 따르고 있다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먼저 걸어가신 길을 바울이 따라서 걸었고 바울 자신이 먼저 걸었던 그 길을 성도들이 뒤따라 걷기를 바울은 원했던 겁니다. 누구를 따르느냐는 우리의 인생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누구를 본받고 사느냐 하는 것은 우리의 인생에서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문제 가운데 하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허황되고 탐욕적이며 거짓되고 폭력적인 세상 사람들의 본을 받더라는 겁니다. 세상에서 보고 배우는 것들이 좋은 것보다는 나쁜 것이 더 많더라는 거예요. 선한 것 배우는 건 어려운데 나쁜 건 저절로 배워집니다. 의롭고 선하고 아름다운 본을 따르기보다 불의하고 거짓되고 무례하고 어리석은 본 따르기를 좋아하더라는 거죠. 좋은 것에는 영향을 잘 받지 않아요. 그래서 잘 배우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쁜 건 어떻게 그렇게 쉽게 영향을 받아 잘 배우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따라할 분은요, 좋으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따라할 분은 예수님을 따른 그분의 열두 사도입니다. 우리가 따라할 분은 예수님을 따른 바울 사도입니다. 우리가 따라야 할 분은 예수님의 길을 따른 허다한 믿음의 증인들과 그 발자취를 따라간 믿음의 선배들입니다. 다음 화면 보여주세요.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나를 따라라 라고 말했습니다. 근데 바울의 이 말은 자신에 대한 자랑이나 교만에서 나온 말이 아니었어요. 세상적으로 성공했거나 인간적인 아름다운 어떤 모습을 가진 자기를 따르라고 한 의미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내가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 것처럼 너희도 나를 본받아 예수님을 따르라 라고 하는 의미였던 겁니다. 바울의 이 말이 정말 멋지지 않으십니까? 세상적으로 보면은 아, 저게 무슨 헛소리야 라고 하겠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야말로 인생의 가장 큰 소원이요 가치이며 목적으로 여기고 있는 성도들에게 있어서 바울의 이 말만큼 멋진 고백은 없을 겁니다. 우리가 함께 불렀던 찬양의 고백과 같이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살기로 소원하는 주의 제자들에게 이 말만큼 아름다운 고백도 없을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따라서 살아가듯이 너희도 나를 본받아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라. 우리가 이렇게 형제들에게, 자녀들에게, 후배들에게 말할 수 있다면 얼마나 멋진 일일까요? 저와 여러분을 보는 사람들마다 예수님을 보는 것만 같아서 저와 여러분을 보는 사람들마다 예수님이 생각나게 된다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요, 정말 잘 산 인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죽기 살기로 성경 읽기라는 책의 저자 목사님이 전도사 시절 아들에게 물었습니다. 아들, 아들이 생각할 때 아빠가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 같아? 그러자 아들은요, 아빠 얼굴만 빤히 쳐다보고 아무 말을 안 했습니다. 한동안 침묵이 흘렀어요. 그렇게 침묵이 흐르고 아빠의 재촉에 못 이겨 아들이 한 대답은 바로 글쎄요 라는 것이었습니다. 아들의 말을 들은 저자 이 목사님은 당시 충격을 크게 받아서 돌처럼 굳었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아들의 입에서 아빠 정도면 훌륭한 크리스천이시죠. 아빠는 매일마다 쉬지 않고 집회를 다니시고 주일에는 일 부 예배부터 칠 부 예배까지 예배를 섬기시고 금요일도 수요일도 기도회를 섬기시잖아요. 아빠 같은 사람이 예수 잘 믿는 사람이 아니라면 누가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이겠어요? 이런 말을 이 목사님 기대했다는 거예요. 그 말을 기대하고 물었는데 아이가 시큰둥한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크게 충격을 받으셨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과연 제가 여러분에게 똑같이 묻는다면 여러분의 입에서는 어떤 대답이 나올까요? 여러분에게 제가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 같아 보이시나요? 묻는다면 여러분 뭐라고 말씀하시겠어요? 대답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 부끄럽고 자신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똑같이 물으신다면 여러분의 자녀들은 여러분에게 긍정적인 대답을 들려줄까요? 아들, 딸, 이 엄마가 너희 보기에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 같아 보이니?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의 자녀는 뭐라고 대답할까요? 바울은 사장에서 그리스도의 일꾼은 누구인가 하는 것에 대하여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일꾼이란 이러저러한 사람인데 이와 같은 그리스도의 일꾼이 정말 되기를 원한다면 정말 중요한 게 있는데 결론적으로, 궁극적으로 바로 바울 자신을 본받으면 된다는 겁니다. 바울 자신이야말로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이 되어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평생토록 예수님께 충성을 다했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의 비밀을 맡은 자로서 일평생 충성을 다했던 거예요. 일 절에 이르기를, 사 장 일 절에 이르기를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절에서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어, 저는 연로하신 부모님이나 어, 주변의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는 그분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까지 믿음을 잃지 않도록, 예, 우리가 그 충성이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계속 충성하는 게 충성, 그 충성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 가는 그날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쵸? 딱 그날, 그 오늘, 마지막 오늘 너무 중요하잖아요. 그때까지 믿음 잃어버리지 않도록 끝까지 기도의 사명, 예배의 사명, 섬김의 사명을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건강과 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근데 이것이 우리의 부모님들을 위한 기도만은 아닐 거라는 거죠. 여기에 모인 우리 모두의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모쪼록 이곳에 모인 여러분 모두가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맡겨진 자리에서 기도의 사명, 예배의 사명, 섬김의 사명, 예, 특별히 집사님들은요, 잘 섬기는 게 사명입니다. 예, 섬김의 사명, 또 복음 증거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충성스러운 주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본을 받아 자신도 형제들을 판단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허물과 죄를 판단하지 않으시고 용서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판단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판단하는 것 자체는요, 판단하는 것 자체는 옳고 그름을 헤아리는, 헤아리는 것이기 때문에 결코 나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판단이 다른 사람들을 비방하고 정죄하는 것으로 나타날 때 그것은 나쁜 것이 됩니다. 성경은 판단은 오직 하나님의 몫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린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바울은 또한 스스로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자기 자랑에 대해서 매우 경계했습니다. 그는 오로지 그리스도의 은혜만을 자랑하고 강조했습니다. 예수님이 겸손히 자기를 낮추신 것처럼 바울도 자기를 낮추었고 우리도 그 본을 따라 자신을 낮추어야 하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성경 고린도전서 사 장 칠 절. 예, 다 펴고 계시죠? 고린도전서 사 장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아멘. 네가 남달리 구별되었다고 한다면 그것은 너로 인함이 아니야. 그것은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남달리 구별되게 하신 거야 라는 겁니다. 그래서 너에게 있는 것들 가운데 어느 한 가지도 받지 않은 건 없다는 겁니다. 너의 힘으로, 너의 능력으로, 너의 수고와 노력으로 오로지 너로 인하여 얻은 것은요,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어때요? 가끔 착각해요. 이건 내가 노력해서 얻은 거야. 내가, 기, 내가 기도 많이 하고 내가 헌신해서 내가 이룬 거야 라고 하는 그런 착각을 가지고 살아갈 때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너에게 있는 모든 것이 다 받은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사실 바울은 자랑할 것이 누구보다 많은 사람 아니었을까요? 하지만 그는 자기 자랑을 극도로 피했습니다. 자기는 죽고 예수님만 사시기를 원했기 때문이에요. 바울이라고 자랑할 만한 것이 왜 없었겠습니까? 바울이 대단한 부자이었거나 명망 있는 가문은 아니었을지 몰라도 혈통적으로는 유대인으로서 이스라엘의 베냐민 지파인 초대왕 사울의 후손이자 그는 율법에 있어서 철저한 바리새인이었습니다. 당대 최고의 랍비인 가말리엘 아래서 수학한 정통 유대인일 뿐만 아니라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영적으로는 누구보다 자랑할 만한 은사와 예수님을 만난 영적 체험을 많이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언급하기를 매우 조심했습니다. 매우 꺼려했어요. 곳곳에 그런 표현들이 있잖아요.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를 자기 어떤 그 뭐 높은 모습, 잘난 모습을 말하기를 꺼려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이 자기를 자랑하는 것이 되어서 주님의 영광을 가릴까 염려되었기 때문입니다. 오직 그의 자랑은 자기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이었던 거예요. 굳이 나를 자랑해야 한다면 오직 그의 자랑은 겸손히 자신이 예수님을 닮고자 하였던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팔 절부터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는 이미 배가 부르구나. 이미 풍성하구나. 우리가 없이 너희는 이미 왕이 되었구나. 우리도 너희와 함께 왕노릇 하기를 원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마치 사형수처럼 세상의 끄트머리에 두셨다. 그렇게 우리는 천사들과 사람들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다. 가장 끝, 가장 꽁지에 주님 우리를 두셨다. 우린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게 되었고 여러분은 지혜롭고 강하고 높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리석고 약하고 낮고 천하다. 우리는 주리고 목마르다. 헐벗고 매맞고 정처없다. 친히 손으로 일하고 모욕을 당하며 박해를 당하였다. 그러나 참아야 했고 또 비방을 받았다. 우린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다. 이렇게 말하면서 바울은 십육 절에 이르러 오늘 본문 말씀에 이르러 권면을 했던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고린도전서 사 장 십육 절의 말씀만 딱 떼어서 우리가 읽어보면 우리는 바울 사도의 이 말이 자기 자랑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아, 참 잘난 체하네, 교만하네. 우리가 바울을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이 본문 말씀만 보면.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나와 같이 지혜롭고 나와 같이 열심히 있고 나와 같이 충성된 삶을 살라고 하는 자신감 넘치는 사도의 교훈처럼 여겨집니다. 우리가 볼 때도 이 말은요, 바울이 신앙적으로 단 한 번도 무너지지 않은 거룩하고 온전한 사람이었기에 그것을 배우라는 말처럼 들립니다. 전혀 죄라는 것과는 거리가 멀게 살았고 오직 예수님을 전하는 복음에 붙들려 살았던 자신을 배우라고 하는 전도자의 그 위대한 인상, 인생을 본받으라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하지만 그런 의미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서 사도로 부르심 받은 이후로도 여전히 자신의 내면에 있는 두 마음에 대하여 밝힌 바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전도자의 길을 걷고 있는 가운데 있지만 여전히 마음속에는요, 육체의 소욕과 성령이 싸우더라는 겁니다. 예. 예수를 믿고 전도자가 되었다고 해서 그 마음의 죄가 없었다는 게 아니에요. 여전히 그 죄의 소욕이 자기를 괴롭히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 성령이 같이 안에서 싸웠다는 거예요. 심지어 그는요, 자기 자신을 일컬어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저는 이 말씀을 볼 때만 좀 충격적인데, 바울은 스스로를 죄인 중의 괴수라고 그렇게 일컬어 말하고 있습니다.
즉 바울이 자기를 닮으라고 성도들에게 말한 것은 자기가 예수님을 믿어서 전혀 죄로부터 완전히 멀어져 있고 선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고 있기 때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혹은 바울이 복음을 성공적으로 전파하여서 수많은 이방인들을 주께로 돌아오게 한 그 위대한 열심과 성과를 너희는 닮아라라고 말하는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주님으로 인하여서 자신이 끄트머리 된 거, 꽁지된 거, 예, 그런 거를 배우라는 거예요. 천사들과 사람들에게 구경거리 되었던 거를 닮으라는 겁니다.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게 되었던 것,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약하여졌던 것, 낮고 천하게 된 그것을 닮으라는 겁니다. 주님 때문에 주리고 목말랐던 것, 헐벗고 매맞고 정처 없던 것, 친히 손으로 일해야 했던 것, 모욕을 당하고 박해를 당하며 비방을 당, 받았던 것, 주님 때문에 그러나 그걸 다 참아야 했던 것, 심지어 주님으로 인하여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와 같이 그런 비천한 자리에 그렇게 가야 했던 그것을 닮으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란 복음에 충성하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지 않으며 자기를 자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겸손히 부르심에 순종하되 한없이 낮아지고 또 낮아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걸으신 길이었고 사도 바울이 걸으신 길이었기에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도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도 그리고 이 편지를 읽는 모든 교회의 성도들도 그 길을 걸으라는 것입니다. 바울을 본받아서 예수님처럼 그 길을 걸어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복음을 전하는 일에 충성을 다하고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기보다는 그들을 용서하고 자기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자랑하되 예수님처럼 낮아지고 또 낮아진 자신을 자랑하라는 것입니다. 교만은요, 패망의 선봉이라 말씀합니다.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 하였습니다. 교만으로 인하여서 형제를 판단하고 정죄합니다. 교만 때문에 당을 지어서 분열합니다. 영적으로 교만하여서 자기 은사를 자랑하고 은사를 남용합니다. 심지어 영적으로 교만하여서 자기는 세속적인 기준에 얽매이지 않아도 된다고 하여서 음행을 비롯한 온갖 죄를 거리낌 없이 저지릅니다. 교만하여 교회가 이런 죄를 짓고도 회개하지 아니하고 교만하여 이런 죄를 짓는 자들을 징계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면 그리스도 일꾼이 가장 피해야 하는 것이 교만이고 예수님의 본을 따르는 성도가 가장 멀리해야 하는 것이 바로 거만한 마음입니다. 매 순간 우리는 자신을 돌아보아 자기를 높이려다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있지 않은지, 내가 그렇게 지금 혹시 살아가고 있진 않은지 살펴야 할 것입니다. 그러려면 우리는요, 매 순간 낮아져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높아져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된다라는 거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낮아지고 또 낮아져야 하겠습니다. 낮아질 때 원망, 불평, 미움, 시기, 서운함, 상처들이 사라집니다. 예, 동의하세요? 예, 낮아지면 사라져요. 아, 나는 뭐 교만하지 않은데요? 아니에요. 예, 그런 마음이 있는 건 내 안에 교만함이 있기 때문이에요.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예, 낮아질 때 화목을 이루고 낮아질 때 용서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낮아질 때 나를 자랑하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님만 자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닮은 성도가 됩시다. 이와 같이 사도 바울을 본받는 성도가 됩시다. 이와 같이 예수님을 잘 믿는 목사, 예수님을 잘 믿는 성도, 예수님을 잘 믿는 아빠, 예수님을 잘 믿는 엄마, 예수님을 잘 믿는 이모가 됩시다. 아멘. 이와 같은 믿음의 모범이 되어서 우리의 아이들이 그 본을 따라서 예수님을 잘 믿는 아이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잘 믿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 우리가 보고 듣고 경험하는 모든 것들이 예수님의 본이기보다는 세상의 본, 예수님과는 거리가 먼 그런 세상의 것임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또 하나님, 또 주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은 반대로 세상과는 너무나 다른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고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우리가 따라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세상에 속해 있기 때문에 세상의 본을 따라하는 것이 맞을까요? 아니면 우리가 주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하시는 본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맞을까요? 우리 오늘도 권면하고 있는 이 바울 사도의 그 고백과 이 바울 사도의 그 권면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셔서 우리 삶의 자리에 오직 예수님을 자랑하고 오직 예수님으로 인하여 나의 낮아짐을 자랑할 수 있는, 그렇게 바울 사도와 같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인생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